자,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한수위에서 나온 육각 볼트 너트 세트입니다. 여기 지금 보시는 상품이 육각 볼트 너트 세트인데요. 규격은 보면은 M3, M4, M5 세 가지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길이가 이제 좀 차이가 있어요. 8mm, 12mm, 16mm, 20mm 이렇게 해가지고 가장 이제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20mm까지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사이즈가 있고요. 그리고 이 각각의 이제 볼트에 맞게 너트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제가 이제 버니어 캘리퍼스로 간단하게 좀 이 규격을 한번 재볼 건데, 이 M4라고 하는 게 뭐냐면, 이 보시면 이 나사의 두께입니다. 4mm가 약간 안 되죠. M4 같은 경우에는 3.8mm 정도 되고, M5 같은 경우에는 4.8mm, 그리고 M3 같은 경우에는 2.74mm 정도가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요 세 가지 규격의 볼트들이 집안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볼트들이에요. 이제 사용하시다 보면은, 가정생활 하시다 보면은 이런 볼트들이 뭐 오래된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많이 분실이 되거든요. 분실이 돼서 저도 이런 것들을 대체 이제 사이즈별로 한번 이제 좀 비치해 두고 싶었는데, 요번에 이제 한수위에서 500피스로 나온 볼트너트 세트가 있어서 요거 하나 이제 비치해 두시면은 굉장히 가정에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제품 공유 드리면서 링크랑 같이 한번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